또 한번 잘못하면은 마리오 ladder 콤보 같은 거 up air up air fair 이런 콤보들 맞고 쉽게 나가 떨어질 수 있습니다. 다행인 점은 소닉이 2프레임 공중 회피를 가지고 있어서 콤보를 막 창조 콤보 이런 것들을 잘 안 당한다는 거겠죠? 자, 마리오 대 소닉 게임 양대산맥 캐릭터들. CheongPal님 저번에 한번 대회에서 타나크님을 꺾으면서 그 대회에서 3등을 하시는 굉장히 좋은 성적을 한번 보여줬었는데, 일단 그때 한번 크게 뛰신 선수입니다. 이제 멀대님은 이제 꾸준히 안정적인 순위를 유지하고 있는 선수분이기도 하고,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누가 이길지 일단 절대 예측할 수 없어요. 일단 지금 프로필부터 자신의 캐릭터를 상기시키고 있죠. 웨딩 마리오, 슈퍼소닉. 굉장히 재밌는 경기가 될 것 같습니다. 자, 맵은 마을과 타운. 넓은 맵이에요. 자, 캐릭터는 역시나 마리오 대 소닉입니다. 첫 번째 경기 들어갑니다. 자, 마을과 타운 넓은 맵이기 때문에 소닉한테 굉장히 좋을 수도 있는 맵이라고 할 수 있겠죠. 하지만 이 첫 번째 이제 맵이 세 번 변형이 있는데, 이제 이렇게 플랫폼이 3개가 있는 맵, 그리고 중간에 종점 하나가 되고, 그 다음에 마지막은 이제 칼로스처럼 양쪽에 이제 플랫폼이 있는 맵인데, 일단 지금 조심해야 돼요. 지금이 마리오가 굉장히 좋습니다. 왜냐면 플랫폼이 있기 때문에 콤보 넣기가 굉장히 쉽거든요. 한번 ladder 콤보 잘못 맞으면 훅 갑니다. 자, 복방. 네, 역시나 잘 당해주지 않습니다. 아까도 스프링으로 복방할 수 있었으나 위필로 뚫어주는 모습. 마리오 위필 판정이 좋기 때문에 스프링을 뚫을 수 있는 거겠죠. 접점이다 아직까진.
결국 근접하면은 마리오가 굉장히 우수한 프레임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fireball로 복귀방해 ledge trap, 구르기 위 스매시를 캐치해주면서 첫 번째 stock은 청팔님이 가져갑니다. 아까 얘기하다가 끊겼는데 마리오가 굉장히 우수한 근접 성능을 갖고 있기 때문에 소닉 입장에서는 계속 들어갈 틈을 보면서 적절한 타이밍에 들어가서 이제 데미지를 넣고 빠져야겠죠. 자, bair 아래 던지기 콤보 들어갑니다. Fair, 저거 공중 회피 안에서 맞을 수도 있었는데 아슬아슬하게 조금 더 위, 저 멀대님이 좀 더 위로 가서 안 맞았어요. 다행히. 자, 청팔님 지금 좋은 상황 유지하고 있습니다. 기방의 찬스. Fair를 노려봤지만 맞지 않고 지금 청팔님 아주 적절하게 옆힐 사용해서 기다려줬죠. 대어로 캐치. 멀대님 얼른 이 stock을 따고 싶으실 텐데. 회피 bair로 캐치해주면서 역시나 소닉이 in-game 속도 1등답게 지금 저 속도를 굉장히 잘 활용해주고 계셔요. 지금 퍼센트 차이가 많이 나긴 하지만 소닉이 콤보를 잘 때리면은 이제 퍼센트를 많이 얻어갈 수 있거든요. Up air를 활용해서 콤보를 때리면은 충분히 쫓아갈 수 있습니다. 그리고 멀대님이 또 콤보를 잘하긴 하지만 청팔님 spin dash를, spin charge였나요? Spin charge를 parrying 해가지고 위스매시로 딜캐. 하지만 멀대님 저글링 들어갑니다. 지금 stock 하나 차이 나긴 하지만 멀대님 지금 충분히 콤보와 복귀 방해를 활용하면은 차이를 좁힐 수 있어요. 이 처음에 플랫폼 3개 있는 모습이 마리오한테 좋다고 해도 이 후반에 종점과 칼로스의 모습이 <laughs> 얘기하다가 지금 와, 아래 던지기 up air up air fair 들어가면서 청팔님 제 말을 끊어버립니다. 와, 콤보 좋았어요. 지금 청팔님 좋은 모습 보여주시고 계십니다. 제가 원래 얘기하려고 했던 게 이게 처음에는 이제 마리오한테 좋은 스테이지여도 이제 후반에 가면 갈수록 이제 종점이랑 칼로스의 형태가 더 많이 나오기 때문에 마리오한테 아니, 소닉한테 충분히 좋게 흘러갈 수 있다고 얘기하려 했는데 지금 청팔님 제 말을 부정이라도 하는 듯이 지금 바로 콤보 넣어주면서 깔끔하게 첫 번째 게임 가져갑니다. 자, stock이 어떻게 됐더라?
자, 곧 이어서 두 번째 게임. 청파이님이 대회에서는 그렇게 좋은 모습을 자주 보여주시진 못했는데 저번에 한 번 3등을 성공했거든요. 근데 이제 그게 한 번뿐이다, 우연이다 라고 말할 수도 있지만 지금 우연이 아니라는 걸 지금 증명해 보이러 나온 것 같습니다. 자, 맵은 칼로스. 넓고 가운데 플랫폼이 없기 때문에 마리오한테 좋은 맵이 아니죠. 하지만 일단 벽이 있기 때문에 두 캐릭터 벽 점프를 활용할 수 있습니다. 자, up air, 계속 up air로 콤보를 지금 노리고 있어요. 아, bair로 up air 콤보 데미지 들어갑니다. 회피까지 잡아주고 88%. 아, fireball로 spin dash를 견제해주면서 계속해서 데미지를 쌓네요. 자, 멀대님. 그리고 마리오 상대로는 이제 근접전이 좋지 않기 때문에 어떻게든 치고 빠지기를 굉장히 절묘하게 노려야 됩니다. 자, spin dash 콤보. 아, 기회였지만 아슬아슬하게 안 맞았어요. 이 성공합니다. 자, 그래도 지금 멀대님 생존 잘 해주고 계십니다. 이제 마리오가 킬 무브들이 있긴 하지만 결국 리스크를 부담해야 되기 때문에 안전한 기술들은 후반까지도 킬이 잘 안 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도망 다녀주면서 자신이 때릴 공격들을 때려 넣고 킬 무브들만 잘 피해준다면은 충분히 이거 먼저 스톡 딸 수 있어요. 앞강을 쳐해주고 점프 bair로 캐치 좋습니다. 아, 위피를 일찍 써서 무적을 활용해서 공격 회피해주고 돌아옵니다. 청파님. 아, 착지 bair로 캐치해주면서 드디어 첫 번째 스톡 가져갑니다. 자, 위던지기 야후 up air로 콤보까지 저글링 상황. 아, 지금 멀대님 킬 노립니다. 어떻게든 지금 킬을 내고 싶은데, 아, 잼락 3타까지 때려버렸지만 그래도 데미지 들어갔어요. Up air. 자, 복귀방해 상황. 지금 킬을 따내야지 편하겠죠. 아, 청파님 옆킬 제대로 활용해서 복귀합니다. 아, 잡기가 힘들어요. 마리오도 소닉만큼은 아니지만 결국 기동성이 굉장히 좋은 캐릭터이기 때문에 fireball 대시 공격 위스매시로 착지까지 캐치해줍니다. 지금 청파님 좋은 상황 만들고 있고 dair로 착지 캐치해주면서 또다시 3대1.
위스매시 들게 착지 위필로 캐치해주면서 데미지 많이 넣었습니다. 공중 회피. 아, 일단 위스매시로 일다가는 멀대님. 아, 이건 실수죠. 공중 회피 실수. 이거 치명적이에요. 콤보 콤보. 아, 위필까지는 안 들어갔지만 그래도 데미지 많이 들어갔습니다. 아, 이거 차이가 점점 벌어지기 시작하는 상황. 그래도 아까 얘기했듯이 멀대님 지금 마리오의 킬 무브들 적재적소로 잘 피해주면은 이기지 못할 경기가 아니에요. 위스매시 공중에서 bair 이런 거 조심해주면은 충분히 이길 수 있지만, 아, 착지 위스매시로 캐치해줍니다 청팔님. 아, 위험한 상황. 이제는 bair도 조심해야 되죠. 아, 청팔님 노립니다. 마리오 스페셜. 일단 스프링으로 그래도 일찍 킬을 내는데 성공했어요. 애매한 상황이었죠. 청팔님에겐 더블 점프가 일찍 빠져버린 상황이었고 복귀하기 애매했는데 멀대는 여기서 기적을 일으킬 수 있을 것인지. 복방 한번 제대로 들어가면 충분히 할만하거든요. 지금 긴장이 안 될 수가 없습니다. 아, bair로 spin dash 캐치. 오. 아, 결국 절벽에서 bair 맞춰주면서 청팔님이 두 번째 게임도 가져갑니다.